무협열전 묵현의 아이 제팔 화 파의 그림자 숨은 살수. 최신 무협소설 할인 구매 링크가 댓글에 있습니다. 꼭 최신 작품을 저렴하게 구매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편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이야기. 자신의 몸속에 봉인된 힘, 혼을 각성시켰던 묵현. 그는 압도적인 힘으로 산속의 수문장 백야를 제압했지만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폭주하는 기운, 그리고 다시 찾아온 정적. 그 정적 끝에 검은 삿갓을 쓴 의문의 사내가 남긴 한 글자. 깨뜨릴 파. 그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막 닫힌 봉인의 문을 누군가가 강제로 부수러 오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백야 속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의 냄새가 났다. 묵현 놈들? 산에서 봤던 그 삿갓 쓴 자 말입니까? 백야 아니. 그자는 관찰자다. 직접 손을 쓰기보단 판을 짜는 놈이지. 하지만 그가 파라는 글자를 남겼다는 건 사냥개를 풀었다는 뜻이다. 묵현 사냥개. 백야 그래. 봉인을 지키는 자가 나였다면 봉인을 부수는 자들도 있다. 암천의 살수들. 그들은 내 몸속의 봉인이 스스로 풀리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내 육신을 부숴서라도 그 안의 것을 끄집어내려는 자들이다. 묵현 조용해졌습니다. 백야 왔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십여 개의 비수가 날아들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쇠붙이가 아니었습니다. 검은 기운, 즉 암의 기운이 잔뜩 묻어있는 살상 무기였습니다. 백야 피해라. 묵현 크. 묵현 내면의 독백 빠르다. 그리고 무겁다. 비수 하나하나가 바위 덩어리 같아. 묵현은 본능적으로 단전의 기운을 끌어올렸습니다. 사부에게 배운 빛의 기운, 그리고 자신의 본능인 불의 기운. 하지만 몸이 기억하는 것은 어제 각성했던 혼의 잔재였습니다. 기운이 엉키며 묵현의 손끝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안개가 걷히자 다섯 명의 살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모두 검은 복면을 하고 있었지만 그중 가운데 선자는 달랐습니다. 양손에 기이하게 휜 단검을 들고 눈동자에는 흰 자위 없이 검은 자위만 가득한 사내. 암천의 일급 살수 흑영이었습니다. 흑영 봉인의 그릇이 생각보다 조잡하군. 백야 흑영 내놈이 직접 올 줄은 몰랐는데. 흑영 백야. 배신자의 혀는 나중에 자르겠다. 우리의 목표는 오직 파의 완수다. 말이 끝남과 동시에 흑영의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아니, 너무 빨라 시야에서 지워진 것이었습니다. 묵현의 감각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등 뒤였습니다. 흑영 죽지 않을 만큼만 베어주마. 묵현이. 묵현은 뒤를 돌아볼 겨를도 없이 본능적으로 기술을 펼쳤습니다. 그의 입에서 사부 진무현이 가르쳐준 기술명이 터져나왔습니다. 묵현 빛 속성 검술 제삼 장 정화검. 직마이너스 하는 맑은 소리와 함께 묵현의 손날에서 빛이 뿜어져 나간다. 검은 없었지만 묵현의 손날은 이미 검이었습니다.
빛의 기운이 어둠을 가르며 흑영의 단검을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흑영의 단검에 실린 힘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흑영 빛, 풋내기 흉내를 내는구나. 흑영은 물러서지 않고 곧바로 반격했습니다. 그의 단검에서 칠흑 같은 어둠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흑영 어둠 속성 검술 제사장 음영격. 슈웅 마이너스 공간이 일그러지며 검은 파동이 묵현을 덮친다. 그림자 속에서 튀어나온 칼날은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묵현은 빛으로 막으려 했지만 어둠은 빛을 삼키며 파고들었습니다. 묵현의학. 묵현의 어깨에서 피가 솟구쳤습니다. 단순한 상처가 아니었습니다. 베인 상처를 통해 차갑고 끈적한 어둠의 기운이 혈관을 타고 들어왔습니다. 마치 독처럼 묵현의 내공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백야 묵현. 백야가 뛰어들며 검을 휘두른다. 백야 금속 검술 제사장 금강섬. 백야의 검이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며 흑영을 향해 쇄도했습니다. 하지만 흑영은 비웃듯 몸을 흐트러뜨렸습니다. 흑영 늙은 호랑이의 이빨은 무섭지 않아. 챙, 챙, 채챙. 백야와 흑영이 수십 번 합을 겨룬다. 백야는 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묵현과의 싸움에서 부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흑영의 변칙적이고 사악한 검술에 백야의 호흡이 점차 거칠어졌습니다. 그 사이 나머지 네 명의 살수가 묵현을 포위했습니다. 살수 일 그릇을 깨트려라. 네 명의 살수가 동시에 달려든다. 묵현 거친 숨을 내쉬며 하하 내 몸이 내 몸이 왜 이러지? 묵현의 시야가 흐릿해졌습니다. 상처로 들어온 어둠의 기운이 단전의 봉인을 자극하고 있었습니다. 봉인된 문 안쪽에서 어제 느꼈던 그 혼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면의 목소리 열어라. 내가 없으면 너는 죽는다. 저 조무래기들에게 찢겨 죽을 것이다. 묵현 시끄러워. 나는 내가 싸운다. 묵현은 입술을 깨물어 정신을 차렸습니다. 살수들의 검이 사방에서 날아드는 절체절명의 순간 그는 사부 진무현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회상 마이너스 진무현의 목소리. 불은 내가 가진 분노가 아니다. 불은 생명이다. 뜨겁게 타오르되 냉정하게 다스려라. 묵현 그래 다스린다. 쿠웅 마이너스 묵현의 몸에서 붉은 열기가 솟구친다. 묵현은 어둠에 잠식되던 단전을 억지로 비틀어 열었습니다. 이번엔 혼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수련했던 순수한 불의 기운이었습니다. 묵현 불 속성 검술 제삼 장 화염선풍. 화르르륵. 거대한 불꽃 회오리가 묵현을 중심으로 폭발한다. 검도 없는 맨주먹이었지만 묵현이 몸을 회전시키자 거대한 불꽃의 소용돌이가 일어났습니다. 달려들던 네 명의 살수가 불길에 휩쓸려 뒤로 튕겨나갔습니다. 살수 이크악. 이놈 맨손으로 검기를. 묵현 눈을 부릅뜨며 아직이다 하나 더. 묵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공중에 뜬 살수들을 향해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번에는 불이 아닌 하늘의 힘이었습니다. 묵현 묵현의 십장권법 제삼 장 내격각. 파지직. 쾅. 묵현의 발끝에서 푸른 전기가 터져나왔습니다. 번개처럼 빠른 발차기가 가장 앞에 있던 살수의 가슴팍에 꽂혔습니다. 천둥 같은 소리와 함께 살수의 가슴뼈가 내려앉으며 바닥으로 처박혔습니다. 묵현 후후. 하지만 묵현의 몸도 한계였습니다. 무리하게 기운을 끌어다 쓴 탓에 어깨의 상처에서 검은 피가 울컥 쏟아졌습니다. 그때 백야를 밀어붙이던 흑영이 묵현을 돌아보았습니다. 흑영호 불과 번개를 동시에 쓰는군. 기형적인 놈. 흑영이 백야의 검을 쳐내고 순식간에 묵현 앞으로 이동한다. 백야 안 돼. 피해야 한다. 흑영의 눈이 반달처럼 휘어졌습니다. 그는 잔인하게 웃으며 이번에는 장난이 아닌 진짜 살수를 꺼내 들었습니다. 흑영 보여주마. 진정한 어둠이 무엇인지. 웅웅웅웅 마이너스 주변의 공간이 검게 물들기 시작한다. 흑영 어둠 속성 검술 제칠 장 아몬검. 아몬검. 어둠 속의 영혼을 불러내어 상대를 베어버린다는 저주받은 검술. 흑영의 단검에서 수많은 검은 손들이 뻗어나와 묵현의 팔과 다리를 휘감았습니다. 묵현 이게 뭐야. 움직일 수가. 흑영 내 안에 봉인 내가 강제로 부숴주마. 파의 시간이다. 푹. 묵현 끄악. 흑영의 단검이 묵현의 단전, 정확히 봉인이 새겨진 그 자리를 찔렀습니다. 깊게 찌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검끝으로 봉인의 문양을 긁어내듯 파고들었습니다. 백야 이 미친놈이. 봉인을 자극하면 산 전체가 날아간다. 흑영 상관없어. 우리는 그 안에 물건만 가지면 되니까. 고통. 지금까지 겪어본 적 없는 끔찍한 고통이 묵현의 전신을 찢어발겼습니다. 단전이 뜨거워지다 못해 하얗게 타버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끝에서 뚝 하고 무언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묵현의 귓가에 들렸습니다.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심장 박동 소리만 크게 울린다. 쿵쿵쿵. 묵현의 내면 아파 뜨거워 죽고 싶어하니 죽이면 안 돼 죽여라 다 죽여버려. 묵현의 의식이 끊어지려는 찰나 그의 몸이 기이하게 뒤틀렸습니다. 흑영이 꽂은 단검이 부르르 떨리더니 묵현의 몸이 검을 흡수하듯 빨아들였습니다. 흑영이 당황하여 손을 떼려 했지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흑영 뭐뭐냐? 내 내공이 빨려 들어가고 있어. 쿠구구구 땅이 갈라지기 시작한다. 묵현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왼쪽 눈은 붉은색, 오른쪽 눈은 푸른색. 그리고 이마에는 선명하게 파라는 글자가 피처럼 떠올랐습니다. 봉인의 두 번째 문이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강제로 열린 것입니다. 각성한 묵현 두 개의 목소리가 겹친 듯한 기괴한 목소리감이 잠든 왕을 깨우는가. 쾅! 엄청난 충격파가 터져나오며 흑영이 뒤로 튕겨나갔습니다. 묵현의 몸 주변으로 붉은 번개와 검은 안개가 회오리쳤습니다. 그는 천천히 허공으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손에는 어느새 흑영이 꽂았던 단검이 들려 있었지만 그 검은 이미 형체가 변해 붉게 달아오른 마검이 되어 있었습니다.
흑영 피를 토하며 이 기운은 인간의 것이 아니다. 정보가 틀렸어. 이건 그냥 고수가 아니야. 각성한 묵현 네 놈이 원하는 어둠 돌려주마. 묵현이 검을 들었습니다. 그는 배운 적 없는 기술, 하지만 몸이 기억하는 태고의 검술을 펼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기술명은 현 무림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각성한 묵현고대 암흑 검술 제일식 흑월멸. 끼에 마이너스 공간이 찢어지는 듯한 소름 끼치는 소리. 하늘에 떠있던 달이 순간 검게 물들었습니다. 묵현이 검을 내리긋자 검은 반달 모양의 검기가 숲을 가로질렀습니다. 나무, 바위, 그리고 도망치려던 살수들까지 검기가 스치고 지나간 모든 것이 소리 없이 먼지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흑영의학. 안 돼. 쾅. 흑영이 검기를 정통으로 맞고 숲 너머로 날아가 처박힌다. 단 한 번의 일격. 숲의 절반이 사라졌고 암천의 살수들은 흔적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오직 흑영만이 처참하게 부서진 몸으로 간신히 숨만 붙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백야멍하니 바라보며 파 파괴의 봉인 저게 묵현의 진짜 힘인가. 하지만 힘의 대가는 컸습니다. 공중에 떠있던 묵현의 몸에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그의 피부가 갈라지고 피가 솟구쳤습니다. 그릇이 힘을 감당하지 못하고 깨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각성한 묵현 크그 덜썩. 묵현이 땅으로 추락한다. 붉은 눈빛이 사라지고 묵현은 다시 소년의 눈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었습니다. 멀리서 죽은 줄 알았던 흑영이 비틀거리며 일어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마지막 남은 비장의 무기, 독이 들려 있었습니다. 흑영광기 어린 웃음 크흐 괴물 같은 놈 하지만 결국 너도 인간이다. 힘이 다한 지금이 기회다. 흑영은 독이 묻은 비수를 쥐고 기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백야는 부상으로 움직일 수 없었고 묵현은 기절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뚜벅, 뚜벅, 뚜벅. 무겁고 절도 있는 발자국 소리. 숲의 어둠 속에서 또 다른 누군가가 걸어 나왔습니다. 흑영조차 감지하지 못한 기척. 그는 흑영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흑영 누 누구냐? 달빛이 비친 그의 얼굴. 그는 산에서 묵현을 지켜보던 바로 그 삿갓 쓴 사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삿갓을 벗었습니다. 드러난 그의 얼굴에는 묵현과 똑같은 눈동자가 박혀 있었습니다. 삿갓 사내 차가운 목소리 내 작품에 흠집 내지 마라. 서걱. 사내의 손이 움직인 것 같지도 않았는데 흑영의 목이 바닥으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암천의 일급 살수가 이름 모를 사내의 손짓 한 번에 허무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백야 저 자는. 삿갓 사내는 쓰러진 묵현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묵현의 이마에 떠오른 파 글자에 손을 댔습니다. 그러자 폭주하던 묵현의 기운이 거짓말처럼 잠잠해졌습니다. 삿갓 사내 아직은 때가 아니야. 조금 더 무르익어야지. 묵현은 흐릿한 의식 속에서 사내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낯선 얼굴이었지만 동시에 너무나 익숙한 느낌이었습니다. 사내는 묵현의 귓가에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삿갓 사내 강해져라. 그래야 내가 널 먹을 맛이 나지 않겠느냐. 팟. 사내가 연기처럼 사라진다. 사내는 사라졌고 숲에는 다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묵현의 가슴 속에는 공포보다 더 큰 무언가가 심어졌습니다. 자신을 작품이라 부르는 자, 자신과 똑같은 눈을 가진 자, 그리고 자신을 먹겠다고 말한 자. 묵현은 정신을 잃어가며 마지막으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먹히지 않아 내가 다 부순다. 그날 밤, 강호의 별 하나가 붉게 타올랐다가 검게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마왕의 탄생을 알리는 징조일까요? 아니면 세상을 구원할 영웅의 시련일까요? 묵현의 진짜 여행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쓰러진 묵현의 손등 위로 새로운 글자가 피로 새겨진다. 멸. 다음 화 예고의 놈이 묵현이냐? 내 목에 걸린 현상금이 성 하나 값이라더군. 쏟아지는 정파와 사파의 고수들. 그리고 드러나는 사부 진무현의 충격적인 과거. 사부님이 마교의 교주였다고? 다음 편 무협열전 묵현의 아이 제구와 배신자의 낙인 마교의 그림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최신 무협소설 할인 구매 링크가 댓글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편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